쇼퍼니.
쇼 다운.
사우도 사우도.
아, 씨, 진짜 좀
사우도 짤
초퍼닝.
살살 좀 해라.
숏 빠지고.
오른쪽인데?
나이스 라스트. 좋아요.
앙! 그래, 뭔 라플이냐, 그래. 뭔 라플 영상을 찍을라, 이거.
아니.
스나 들어라.
풍탱이만.
누나, 문라는 이겨야지, 그래도.
점프.
문라이트 <clears throat> 한 명밖에 없는데, 저기.
걸어 몰라 이거.
사우도?
사우도 짤.
나이스.
문라이트 다운. 그.
아니, 너네 문라이트 무시하냐?
셔프.
초다포.
아, 뭐네 드세요.
사, 쓸강 간다, 쓸강 간다. 가운데.
왼쪽이? 엇각이?
안 걸렸어.
한 칸.
상컨, 상컨.
오른쪽에.
한 칸 아래. 빠지고.
셔프, 중길. 길게. 왼쪽 아래. 야, 임마, 백렙이다. 아, 설거지!
설컨이 설컨이었어. 몰라.
도끼.
역디.
오케이 오케이 필 필 필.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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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뭔 라플이냐, 그래. 뭔 라플 영상을 찍을라, 이거.
아니.
스나 들어라. 이걸 안 와?
지플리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함당 해응.
근데 아까 왼쪽이 엇각 보던데.
같이 갈까?
다운.
나이스. 일 등 다운이다. 사소 안에 둘.
같이 갈까?
어, 삼 단 바로 뛸게요.
멀어 멀어.
썬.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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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홍차필, 홍차필.
오른쪽 위아래 오른쪽 위아래. 예, 한 명, 한 명 닌자, 닌자에서 좀 째는 중 조심.
야, 쇼다포, 쇼다포.
쇼딘 인, 인, 인 하나 더, 인 하나 더. 피 사십칠.
일, 사십칠.
머리 째는, 예, 홀, 슛, 슛 찐다, 슛 찐다. 음, 좋아요.
나이스. 어,
쇼퍼니.
쇼 다운.
사우도, 사우도.
아, 씨, 진짜 좀
사우도 짤, 사우도
초퍼닝.
살살 좀 해라.
짤. 슛 빠지고.
오른쪽인데?
나이스, 라스트. 좋아요. 오, 벨튜브.
앙!
으앙, 뭐예요? <laughs>
왼벽포 안 맞고.
응.
정말 따.
격자, 격자.
삼박, 삼박.
깜빡.
저 숨었음. 몰라요, 이제.
격계. 아, 다 아래, 다른 사이다.
오!
오. <laughs>
아, 늙었다, 나도 진짜.
<laughs>
사랑의 인사님 추천 감사함당 해응.
정말 있다. 머블대요.
우리 이누방이에요. 왼쪽 이누방.
어, 좋다. 둘 다 포기했는데 길자로 해도 될 듯? 둘 다
왔다.
쇼답.
찍고 갔다.
아!
<laughs>
패스.
신, 신.
쇼딘, 쇼딘. 쇼딘, 쇼딘.
오, 나이스.
와.
형 좀 서운행.
<laughs>
하나.
하나. 아, 엄청 짧게 나온다. 따라온 거 조심.
수압. 억각다운. 삼박돌,
파벨
나이스.
삼박돌.
이여친님 추천 감사함당 해응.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자꾸 핑 나네. 삼박도. 오슈답 있다. 그 갱상도 필.
확인. 갱상도 확인.
라플 자리.
아, 격계 있어.
인포.
인포?
쇼답.
박스, 박스.
아, 미안. 그래, 야, 아, 여샷 쏘느라.
박스다운, 박스다운.
형 왼벽? 빠진 사운드 없다.
확인.
저 한 발 오픈.
정면 하나. 라플 자리에 삼박. 왼벽 다운. 왼벽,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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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슈답. 나이스.
아.
격, 아, 격자. 슈답, 슈답.
쇼답, 원점.
원점.
반샷.
아, 나, 내가 할게.
반샷. 패스필.
확인.
폭 있을 거야. 한참 쉬어도 돼.
반샷. 머리길.
역자
역작 조심.
어, 역작업이다, 역작업이다, 역작업이다.
몰라, 역자 몰라. 우리 오픈.
오픈, 오픈.
머리 둘, 머리 둘, 쓸까폭.
머리.
하나 필.
이거 필 있어. 채몽이.
채몽이, 채몽 반피.
흥룡이 필이야. 둘 다 흥룡일 수도 있고.
머리 조심.
아, 나 일 밀리미터.
쇼딘.
쇼테, 쇼테, 쇼테. 우리 일문, 일문. 야, 됐다.
필, 머리.
나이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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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도와줘야 돼.
안 빠진 것 같아.
확인. 쓰리까지 니은자 찌는 중.
아이고. 이거 알갈. 쇼딘 알갈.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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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네? 아.
놓고. 직구.
너무 몰라.
정클. 대화폭, 대화폭.
대각폭. 손 나온 거 없고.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빠진 거 몰라.
한민포감? 아이고.
압록.
아, 암농 뭐야?
압록 다운.
아.
삼 밀리미터 다운.
떴어.
삐어.
코스 나오기.
아, 아니.
왼쪽 없었던 거.
하나 더.
하나도.
제가 깔게요.
응?
아, 왼쪽 아래 하나. 샤퍼. 뭐, 오픈인데?
그럼 디티가 먼저 작업 쳐라.
왼쪽이.
머리 작업 쳐.
뒷광이.
쓸강이다, 이거.
설건사.
쓸강 안 보이고. 쓸강 다운.
설건사 빠졌어.
설컨사 확인.
아, 빠졌어. 뒷강, 설건사.
뒷광. 다운.
아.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코레!